제가 요 업체 아는데 우리 육지에서는 제일 큰 물공장입니다. 저 시청 골짜기, 저 우리나라 제일 깊은 골짜기 있는데.
창단 일 년이 안 됐는데 저 창단팀이 지금 제가 볼 때는 거의 거의 일 등 하겠어요. 이제 축구단 창단해야 된다고 우리 말씀 많이 하셨고, 어, 창단을 하고 나니까 또 그 우리 시민축구단 실력 향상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신경 갑자기 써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우리 축구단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화인바이오 우리 저기 대표님 한다고 그거 참 대단한 거죠.
또 얼마 전에는 또 고기 그냥 샀습니다.
예?
산성 고기 그냥 샀어요.
아, 대단한
씨비에스 무슨 육 무승부, 아, 사 무승부.
사, 그러니까 부는 또 뭐 완전히 뭐 프로도 아니고 거의 성사가 꼭 돼서 장 저기 기초자치단체장 한 사람이 그 이야기했다고 나라 국가 오십 년 동안 뒤에 관계 쑥쑥 바뀌면은 그게 요새 말로 그게 나라입니까? 그거 안 되는 겁니다.